제 제가 펄펄 했다고요 아, 제가 사실 그 옛날에 미국 선수 누구죠? 패펄슨가요? 제그 사람 팬이라 가고 저도 모르게 그렇게 말하나 봐요. Work work. <웃음> <웃음> work. Work work. Yes. 자, 이번에는 어... yes. 타 바뀐 게불마랑 타우린이니까 불마랑 타우린까지만 불마랑 한번 써 봅시다. <laughs> <laughs> 그리고 나일은 바뀐 게 그리스랑 히포 싸진 거. 글스밖에 없네요, 나일은. 그나마 음. 이제 확인해 볼수 있는 게 글스. 그리고 언데드가 언데드가 좀안 언데드가 좀죠 언데드가 <놀람> 이제 그거 힐링 힐링 스크롤 그런 거랑 이제 그런 거. <놀람> <놀람> 그장에서토해서 청소했더니 놓쳤네. <laughs> <laughs> 아이 아, 아, 장에서 토하면은 알바생이나 그 직원들이 진짜 아씨. 그 보면은 새벽에, 만약 일본가만 아, 나가도 길거리에 hmm? 토들이 work, work. 많거든요. 다음날 그 장소 가보잖아요. 토들이 살짝 굳어 있는데, 그러니까 겨울 겨울 겨울이었대. 야 굳은 그총 보면은 아귀 당하더라고. 요 윈드워가바뀌었리고 퀵이 루퍼딱 때리고 난 다음에 이제 스킬타임이 2초라렇게딱 어, 먹튀 바로 할 때는 좀 그렇게 할도 그렇게 버텍스를 안데 불만 어텍스를으면 짱나. 불만은 공격을 줘야지 이새끼들아. Yes. 어타이정확뭐라고 지금 hey, oh, 업그레이드 what? 없이도 펄펄 펄, 펄펄즈 침착하고 나오면 펄펄즈 데미20 yes. 펄펄즈 데미 업그레이드 yes. yes. 하면 yes. 원래 데미 60으로 상승 아가 oh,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원래 개발해야 되는데 그 이제 기본적으로 장착은된 대신에 어, 스프릿 데미40 업그레이드 하면 huh? 60이라고요? Oh, okay. 괜찮.. 괜찮은데? Yes. Oh. Yes. What you want. I what is so t a r you r e 전에 20아어 전에 20 거기 혹시 그래서 그그다음좀아 살가 오 what you want? i am yours. what you want? master? what do you want? y e s t e r 야, 테미. i am yours. yes, yes. hello. 특수리로 바뀐 기념물. 아 진짜. 오. 특수리는 이거 드리고 있을 가치가 충분하죠. 나중에 써서지켜줘지지 yes. 이거 oh. <laughs> y yeah. yes. yes. 다시, 이제 롤백 됐다고 했죠? 크 w h 아이템 a oh. oh. 받는 걸로 그러면 t 지겠는데 여기 백크리 한번 나오나? 맥데믹 떠야지. 백크리 나오는데, 먹튀가 먹티, 얘좀 이제 먹튀긴 되긴 되죠. 되긴 되는데, 아 슬슬은 먹튀 있잖아요. Yes. 좀 이제 좀 때리고 바로 뒤째 버리는 그러니까 빨 h 고좀 이제 간당간당할 때 n t help t h e 마운트킹 n t help them! I can't h e l 이 them! I can't help them! I c a n 또 h 프 l p t 뭐 e m I can't h e What task is there? 아, h t h a 빨리 올렸구나 s h o w p o p p 뭐, 하냐 Yes, s e s I o r I y e s i am yours. Yes, sir. Yes, sir. Yes, sir. Yes, sir. Yes, sir. Yes, sir. Yes, 들아 r Yes, sir. Yes, s i Yes, sir. Yes, sir. y e r Yes, sir. Yes, sir. Yes, s Yes, sir. y i r Yes, r Yes, r Yes, sir. Yes, s e r Yes, s i e s sir. Yes, sir. Yes, sir. e s sir. Yes, sir. Yes, sir. e s sir. Yes, sir. Yes, sir. Yes, s i e s sir. y i s Yes, Yes, sir. Yes, s i 또타 need to be able to g 엑 t t 트 e 이 o w e 터 e x c e 이 l e n t c h o i c w h a t y o u w a n t work complete? Noctar. We need o e p y o u h a e t o 고 Hey, haste my train. o 자 하이드. Yes, Lord. What task is there? Are you hero? 확실히 이제 오크들이 이런 이제 게좀쫄깃한 플레이는 많이 이제 모나 받네요 이제 보니까. 야고 예의상 오크는 한기만 딱 뽑아 줄 텐데 아니다. 바로 카오레 뽑자. Yes, Lord. 어 하이드 이거 예쁜 언니로 뽑겠습니다. what Task is there. Absolute choice. 큰 방도. 아 반응 엄청나 빠른데. 오, 죽어주네. 야, 반응 거의 제우용급인데? 아 yes. no yes, <laughs> 야, 반응 <laughs> 반응은 제우 용이야 제우용. 자, 일단, 테오를 해보고, 풀펄지 안된 상태로 좀 게임하다가, 나중에 이제 풀펄지랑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이드 잡고 있어야지. 오, <laughs> 어? 뭐야! 아, 맞다, 야, 여기서 킥을 뜨는구나. 이 쓰레기, 이 쓰레기. 근데, 네, 여기서 나오는 킥으로 가야 쓸까? 안 쓸까? 야, 여기서 나오는 똥버리면은 쓸만할 것 같은데? 초반에 상대 뭐 할지 중요할 때? 오, 초반에는 좀 슬프 같았대. 이 n I 리스 한번. Yeah. To... Oh, 아. 아, 확실이 확실히, oh. 확실히. 오데 진짜 확실히 이 a 물이 너무 저 t a shock of absolute choice. And it's just actually, don't 게 o r r y don't worry, don't 어 o r r y I t 데 어쨌든 이게 s a w o m 수 n 는 거니까 s t a n 같은데 그래 y 뭔가 인식이 너무 쓰레기로 you're going to g Yes, Lord. Order. Yes, I am yours. And what task is there? <coughs> oh. no, the I am yours. What task is there? Order. Oh. And pass my hand. Bring it on. I am yours. I am in. Yes, Lord. And oh. Excellent. I sure am you yours. Ready. That. Oh. 그래도 확실히 근데 기본적으로 무조건 빼야 데 대비 20밖에 안 되는데 주술 좀주니까 없는 거보다 낫네. 어쨌든 스플릿이잖아요. Yes, Lord. Oh, g o 이 d captain. Yes, Lord. f o 비요 이제 살라고. Yes. Yes, Lord.

네, 그래도 똥볼이이 타이밍에 나온 똥볼은 그래도 조금 심할 것 같아요. 어쨌든 타이밍 빨간색은 좀 후반에 잡으니까 대충 상대가 뭐 할지 다 아니까 필요 없는 건데 초반에는 그래도 상대가 멀티를 못 하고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초반에는 괜찮은 것 같아. 타이밍 때문에. 아닌가? 나중에 뭐 진짜 으반 말겠죠 뭐. 지금 왈가왈부할 왈가왈부할 게 아닌 것 같아요. 이번엔. Direct my Yes, oh. sir. Yes, What to... you want? Are... I'm happy to. Be. I am yours. I'm you sure. <coughs> 예, 이거 1.31 PTR 버전으로 어, 컴퓨터, 컴퓨터를 켜면서 아, 지금 안 들어오는 거예요. 이거 인사파이브 나오 자, 이거 파일워크거 이거는 새기가 업레이트안온 이상 확인이 불가하하니까뭐이단뭐 타월이 한번 써 봤는데. 자, 이런다면서 해줘. 이이어써마이 프레임을 야기하이아어 아니요, born. But I k n o 3.1 버전 해 s 고싶 e o n e i t I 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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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자, 근데 네, 지금, 근데 네, 지금 이제 하는 거는 기존에 타오른 뽑는 거라 가지고, 너 하는 거는 이제 의미가 없어 보여. 아, 네, 야, 한 김에 그 크리티컬 한 번, 불마크리싱 까먹고 있었는데, 자 오랜만에 롤백된 불마크리 한번 봅시다. 162? 아, 아직 아이템이 져가지고 삼레크리 상례크리 봐야지. 삼레크리가 200 200 중반을 떠줘야 돼요 이게. 252 확실히 어, 롤백되니까어요걸내불마 크리 200 넘는 거아 그래 300 크리가 붙는 200등긴 뜨는데 요즘에. 폐지된 거 맞아? 내가 아이템을 지금 아직 안 갖춰놔서 그런가? 러브이스자 <laughs> 되겠다 자 이렇게 되니 싸워 <laughs> 라오, 라오브로 도비하자 <laughs> 야 맞아 그리고 코드도 쓰네 코드도 코드도 나오고 얼마가 음. 이제 뭐 아이템도 좀 갖춰주면은 네, 아 네. 사, 지금 지금 일단 400 크리 못 나와요. 일단 400 크리 나왔으면은 아까 12 클러나 이런 게좀나 줬어야 되는데 지금 400 400 크리 못 나오고 300 중후반 크리까지는 이제 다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목소리> 야, 수 r e l с 제가 임신 공을 이렇게 잘합니다 <목소리> <야, 그런지 되게 목소리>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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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 s sir. I am your f r i 까 n d y e 데 코드까지 나오면은 코드랑 좀더불 u 랑 friend. Yes, <lord. 웃음> oh, <my God. 웃음> sir. Yes, sir. Yes, s 요 r y 요 s 도도 r Yes, s 요 r 도 e s sir. y 아니고 딱 r y 리고 한 4cm 4cm 도망가고 난 다음에 쓸수 있네요. 오, 자320 크리. 빼먹고 I 이제 인덕트 이제 볼트 볼투스 수 이제 볼트나 yes. 크립스 이제 이게 좀안 되죠. 오, 아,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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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이제 코도 Excellent. 있는 불만. 자, 데미지 10 올라갔어요. 자 러시안 가자 <목소리도> 자 우리 수백콩스는 말 오랜만에 보시죠 야, am going t 이거 e a r s 이거. 안되 n e 이 o u r e s 이 f e now. Yeah, they are. I am going to h o n s e g i r 야, 근데, 포크들이 이제, 요즘에 좀 영웅가게가 좀 빡센데, 야, 다시 옛날 블로그로 들어가면은, 이거 영웅가게다 그러면서 또 좋으면 안 되겠는데, 이거? 자, 일단, 블레이드만 스터클리가 다시 돌아오고 나서, 일단, 나중에 교정하다가, 영웅가기는 한층 더 강해진 것 같아요. 불르 cool. oh. 마지막으로 이거 플라딘이 한번 까고 나갔다가 게 oh. 자, 이쪽으로. 이이브 oh. oh. 와, 원 하다. 이거 김이라고해주 아니, 빡도 아니야, 주고. 보여불 불말을 보여드리려고. 그냥 대충 하고 있어. 아, 대충. 아, 확실히, 어, 위너, 평타, 위너기 이제 안 되네요. 위너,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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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너기 때문에. 일단, 때리고, 위너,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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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너. 원래, 위너, 평타, 위너기였는데, 이제 위너, 평타, 평타, 위너기에요, 이제. 자, 어쨌든, 오크는 이 정도까지만 하고,